캐리어를 만드는 사람들이 사실 바보도 아니고 당연히 그런 거 감안해서 만들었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캐리어를 많이 구매 안 해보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입니다. 쿠팡에서 사실 로켓 배송이나 판매자 로켓이라고 하는 그런 배지가 있는 상품을 구매하시면 반품 비용이 없거든요. 여행을 다닐 때마다 추가 비용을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가보자의 영상 주제는 캐리어입니다. 캐리어가 매일매일 쓰는 물건이 아니잖아요. 보통 여행을 갈 때나 1년에 고작 한두 번 사용을 하기 때문에 캐리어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캐리어를 잘못 구매하면 몇 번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다시 새로운 캐리어를 구매해야 합니다. 정말 최악의 경우 기껏 샀는데 캐리어가 안 맞아서 공항에서 추가금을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조만간 여행 계획이 있다, 캐리어를 사야 한다 하시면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실패없는 캐리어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캐리어를 구매할 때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이즈죠. 비행기 안으로 캐리어를 들고 가고 싶다 하시면 당연히 기내용 캐리어를 구매하셔야 하고요. 나는 대용량 캐리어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수화물 캐리어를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기내용 캐리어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면, 기내용 캐리어는 비행기에 가지고 타는 캐리어고 세변의 합이 115cm가 넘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수화물 캐리어는요, 158cm가 넘으면 안 되고요. 만약 158cm가 넘으면 추가 비용을 내야 합니다. 사실 24인치 이상부터는 수화물 캐리어인데, 수화물로 맡기시면 단점이 오염이 되거나 캐리어가 망가지는 게 좀 문제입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운 캐리어나 좀 비싼 캐리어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기내용 캐리어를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기내용 캐리어도 수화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고 싶으면 들고 다니고, 아니면 붙이고 싶으면 붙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얼마나 여행을 가는지, 그리고 짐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기내용 캐리어 또는 수화물 캐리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캐리어를 구매할 때 꼭 확인해야 하는 바로 두 번째, 캐리어의 무게입니다. 캐리어의 사이즈처럼 무게도 기내용 수화물 캐리어에 따라 무료로 허용되는 무게가 있습니다. 만약 캐리어 자체만으로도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면 짐을 조금만 넣어도 추가 비용을 내야 할 수 있습니다. 캐리어를 만드는 사람들이 사실 바보도 아니고 당연히 그런 거 감안해서 만들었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의외로 캐리어를 만드시는 분들이 디자인이나 아니면 튼튼한 소재 이런 것들만 너무 신경을 써서 캐리어를 또 굉장히 무겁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국내 메이저 항공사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기내용 캐리어는 무료로 허용되는 최대 무게가 10kg입니다. 기내용 캐리어는 비행기 좌석 머리 위에 보관을 하기 때문에 정말 가벼워야 하는 것 같아요. 또 수화물 캐리어는요, 23kg가 넘으면 추가 비용을 내야 합니다. 유일하게 달라지는 경우가 비즈니스 클래스이고, 비즈니스 클래스는 32kg까지 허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미국을 가는데 무료로 허용되는 무게가 최대 23kg인데 그걸 넘게 될 경우 최대 20만 원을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무게도 사용하는 항공사 회원 등급, 마일리지, 그리고 비행 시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붙이는 짐이 많거나 무거울 경우 사전에 항공사에 꼭 확인을 해보세요. 캐리어가 이쁘다고 정말 튼튼하다고 해서 구매했는데 캐리어 자체만으로도 6, 7kg가 이상이 된다면 여행을 다닐 때마다 추가 비용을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캐리어를 구매하시기 전에 캐리어의 무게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캐리어를 많이 구매 안 해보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캐리어 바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캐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가형 캐리어들을 보면 바퀴 소재도 플라스틱이고 내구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캐리어를 끌 때 굉장히 뻑뻑하고 이동할 때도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사실 저도 캐리어를 써보기 전에는 몰랐는데 바퀴가 정말 좋은 캐리어를 끌면요, 기분도 정말 좋아지는 것 같고, 일단 저가형 바퀴는 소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나갈 때마다 덜컹덜컹하고 그래서 괜히 민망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앞에 바퀴감이 좀 좋은 제품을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로 보여드린 제품은 여기 ELG라고 하는 대용량 캐리어입니다. 이 캐리어는 사이즈도 크지만 바퀴가 정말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이시는 캐리어는 BPA라고 하는 캐리어인데요. 바퀴감이 정말 좋고 360도 회전이 되는 바퀴인지를 꼭 보셔야 합니다. 캐리어를 끌다 보면 사실 사람들이 많은 곳을 지나가거나 아니면 길을 잘 몰라서 갑자기 방향을 틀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360도 바퀴가 아닌 경우에는 캐리어를 이렇게 들어서 방향을 이제 인위적으로 이렇게 옮겨야 되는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live commerce를 하다 보면 간혹 기존 캐리어를 가지고 여행을 갔다가 바퀴가 부서져서 애먹었던 분들도 계셨는데요. 사실 여행이라는 게 즐거워야 하는데 바퀴 때문에 여행의 질을 떨어뜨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바퀴는 꼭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특히 사이즈가 큰 대용량 캐리어일수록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바퀴가 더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바퀴를 테스트해 본다는 거는 오프라인 매장을 가야 하는데, 오프라인 매장에 가면 사실 판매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가까이 와서 자꾸 말을 걸거나 아니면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테스트하는 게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온라인에서 구매하고 반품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쿠팡에서 사실 로켓 배송이나 판매자 로켓이라고 하는 그런 배지가 있는 상품을 구매하시면 반품 비용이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바퀴야말로 실패하지 않는 캐리어의 선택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 생각합니다. 다음 네 번째는 바로 캐리어의 소재인데요. 캐리어를 살 때 사실 소재를 뭘 썼는지 적혀 있는 걸 보셨을 텐데 뭐가 뭔지 몰라서 헷갈리시지 않으셨나요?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캐리어 소재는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알루미늄, PC, ABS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 순서대로 튼튼해지지만 가격, 무게도 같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예인 캐리어라고 알려져 있는 리모와 캐리어 같은 경우에는 100% 알루미늄 캐리어가 인기가 많은데요. 사실 그만큼 좀 무겁고 가격대도 높습니다. 유명한 샘소나이트 캐리어의 경우에는 PC와 알루미늄 또는 PC와 ABS를 잘 섞어서 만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가격도 가격이지만 튼튼한 것만 신경 쓸 게 아니라 무게도 신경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벼운 캐리어가 좋으시다면 사실 100% 알루미늄, 100% PC 소재보다는 ABS 소재가 혼합된 캐리어들을 추천드립니다. PC와 ABS가 섞였지만 ABS에 또 좀 더 많은 비중을 둔 캐리어는 BPI 캐리어를 추천드립니다. 보통 100% PC가 아니면 튼튼하지 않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100% PC가 아니더라도 성인 남성이 올라가서 뛰어도 엄청 튼튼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알루미늄과 PC는 튼튼하지만 무겁고 그리고 비싸다는 거, 그리고 ABS 소재는 비교적으로 내구성은 좀 떨어지지만 가볍고 저렴하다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ABS 소재로만 된 캐리어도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요. 꼭 튼튼하다고만 해서 알루미늄과 PC 소재만 고집하다 보면 비싼 캐리어를 살 수밖에 없는데요. 가격이 높다 보니 구매한 후에 생각보다 가격 대비 그냥 그렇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ABS 소재에 대한 편견을 버리셔야 구매하실 때 실패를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디자인입니다. 사실 앞서 얘기 드린 사이즈, 무게, 바퀴, 소재, 사실 이런 부분들은 모두 기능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성적으로만 생각하신다면 위 네 가지만 보고 구매하셔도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사실 요즘에는 캐리어도 패션입니다. 연예인들이 공항에서 어떤 캐리어를 쓰는지 항상 이슈가 되고 사실 그래서 바로 품절이 되기도 하는데요. 기능만 보고 캐리어를 샀는데 사실 너무 투박해서 직접 끌고 싶지 않은 경우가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공항에서도 사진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저도 2주 전에 일본 여행을 갔다 왔는데 이쁘고 멋있는 캐리어를 끌다 보니까 괜히 좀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캐리어 디자인은 크게 조금 더 포멀한 패브릭 소재와 그리고 영하고 튼튼한 하드 소재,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세부적으로는 사각형, 둥근형, 음각이나 로고, 스트라이프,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개인 취향이 좀 갈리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심플한 하드형 캐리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리모와 캐리어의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캐리어를 구매할 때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에 대해서 아주 잠시라도 좀 고민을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실패 확률을 떨어뜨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캐리어에 대해서 사이즈부터 디자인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번에 알려드린 정보 꼭 기억하셨다가 실패 없는 캐리어 쇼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